네, 안녕하세요. 성경 언박싱의 MC 이성욱입니다. 네, 오늘도 성경을 설레게 해주시는 우리 김은복 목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새삶의 교회 김은복 목사입니다.
오늘 우리 성경 언박싱에서 함께 좀 생각해 볼 그 내용은요, 예수님이 처음으로 그 이적을 베푸신, 아마 다들 알고 계신 이제 가나안의 혼인잔치, 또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그 이적에 대한 건데,
아, 음,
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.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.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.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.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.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.
처음부터 어머니 마리아의 요청을 들어주거나 거절했으면 끝까지 가야 되는데 왜 번복을 하셔서 이적을 행하셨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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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일단은 요 주제로 가지고 한번 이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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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듣고 싶습니다.
요것도 먼저 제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요렇게 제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목사님이 먼저 말씀하시면 제가 더 거기 휩쓸리기 때문에 <laughs> 먼저 그냥 틀리건 맞건 한번 대빈 다음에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혹시 나중에 시간 되시면 여러분들이 한번 그 유태인들 중고등학생 그 공부하는 방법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.
네. 좀 이런 방식이에요.
우리나라 도서관은 발소리도 나면 안 되거든요.
그렇죠. 네.
네, 그리고 공부하는 도서관인데 하의 신고 갔다.
<laughs> 굉장히 그거는 신뢰가 되는 거예요. 책장 넘길 때도 조용히 넘겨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예, 조용히 해야 되고.
어휴, 도대체 왜 그래야 되는지.
예, 그런데 유대인들의 공부하는 그 도서관은요, 시장 완전 돗대기 시장입니다.
토론하고 뭐.
계속 토론이에요.
아,
계속 토론입니다. 끝날 때까지. 처음에 둘이 하다가 셋이 하다가 그 다음에 그룹을 지어서 서로 논박하고 하는 거. 그럼 우리 생각해 봅시다. 노벨상을 다 비교해 볼 때 유대인과 우리는 사실은 게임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교육료로 우리나라도 뒤지지 않는데 사실은 그런 교육 방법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.
음,
우리는 그냥 암기 실력도 외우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저는 기억나요. 지금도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수학 선생님이 야, 수학은 암기 과목이야. 저 그게 지금도 기억나거든요. 다 외우게 하잖아요. 그냥.
그렇죠.
문제 푸는 방식도 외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암기 잘하는 애가 공부 잘하는 건데, 그래서 저는 집사님의 생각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는 그거 굉장히 좋은 자세고, 성경을 묵상하시는 분들도 그냥 일주일에 한 번 가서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았으니까 끝나지 마시고 묵상을 좀 하시는 게 좋겠어요. 그리고 때로는 저는 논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목사님들도 어디서 배우신 걸 거거든요, 머리가가. 그러니까 그러면 목사님도 상당히 도움받을 수도 있고, 내가 함부로 설교하면 안 되겠구나, <laughs> 더 깊게 연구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냥 무조건 아멘만 잘하는 게 저는 옳은 신앙이다 생각하진 않고, 아멘은 내가 동의하고 그대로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이거든요. 근데 확실하게 자기가 동의가 되어 따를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렇죠.
갔는데 이상이 아닌가 봐요? <laughs> 그러면 이거 서로 난처해지는 거니까.
네.
그래서 이런 자세는 좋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그래서 힘을 얻습니다.
아, 예, 예.
제가 볼 때 그러면은 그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처음에 거절했다가 이적을 행하셨을까? 이제 그 그림을 좀 그려봤어요. 일단은 예수님께서 내 때가 아닙니다라고 하고서 이제 다시 편안하게 뭐 식사를 하시거나 제자들이랑 이제 환담을 하거나 하셨을 텐데 어머니 마리아가 종들에게 이분이 시키는 대로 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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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종들이 하는 걸 보고 어라?
음.
옆에 있는 얘네들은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 불러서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되는 시점이었으니까.
공생애의 시작.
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제자들 중에는 지금 긴가민가 좀 사태 봐서 그냥 딴 데 찾아봐야겠다 이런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저 종들은 바로 바로 시키는 대로 하는 걸 보고 아, 얘네들한테도 보여줘야겠다 해서 그 물로 포도주를 변하는 이적을 하시고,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제자들이 이적을 보고 믿었더라라는 구절이 있거든요.
네, 네. 음, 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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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저는 그거를 봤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예수님의 본 모습을 한 번쯤 보여줘야겠구나 얘네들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적을 좀 행하신 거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부분에서 이제 예전에 목사님 설교하신 거에 반박하겠습니다 했던 거는, 그때 이제 목사님이 설교하신 게 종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, 그런 그 논조로 설교를 하셨거든요.
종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, 예, 예, 예.
네. 네. 주인으로 안 받아들이면 그렇게 그런 이적이 행해지지 않는데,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좀 의구심이 든 게, 그럼 종들이 예수님을 쫓아갔어야 되는데 그 내용은 없더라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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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물론 이제 종들은 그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을 부어라니까 따라는 했는데, 예, 그걸 완전히 아, 나의 주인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지는 않은 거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했던 거죠.
그렇죠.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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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것에 다 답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계시는구나.
아, 예. 저는 새삶의 교회.
<laughs> 그게 느껴지고요. 그 복음서 중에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게 요한복음입니다. 마태, 마가, 누가는 공관복음, 그러니까 같은 관점을 가지고 썼다 해서.
네.
근데 사실은 그 말도 엄밀하게 말하면 맞는 말이라고 동의하기는 어려운데, 근데 어쨌든 요한복음은 완전 독특한 거거든요. 요한은 자체의 목적이 있습니다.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소개하는 거에 있어요. 그래서 요한은 특별히 예수님의 이적 가운데 7개를 선별합니다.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가나 혼인잔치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장면인데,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거는 다른 복음서에는 안 나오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요한복음에만 나옵니다.
네.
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게 사실은 다른 제자들에게 별로 중요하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었는데, 요한은 이제 전체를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고, 이거를 첫 예수님의 이적으로 소개하는 거죠.
네.
그러면서 7개를 이제 배치를 했는데요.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쭤볼 거. 이렇게 이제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잖아요.
네.
그러면 그걸 가지고 많은 분들이 예수님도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잖아. 예수님도 교회당에서 술 먹어도 돼. 라는 <laughs> 근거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<laughs> 됩니까? 안 됩니까?
즉, 그런 식으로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가지 알아둘 게 뭐냐면, 유대인들이 그 지역에서 나는 물은 다 석회수예요.
네.
그래서 그 물을 계속 먹으면 몸에 이상이 생깁니다. 그래서 반드시 포도주를 해서 발효시켜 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게 그 당시에는 거의 음료수 기능이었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고, 두 번째는 그 만든 포도주가 그전 포도주보다 맛이 좋았나요? 안 좋았나요?
좋았죠.
아, 사람들이 깜짝 놀랐거든요.
네.
취한 다음에는 원래 좀 질이 떨어지는 게 나오는데 이 집은 갈수록 좋은 게 나온다. 참 희한한 집이다 이렇게 칭찬할 정도로 기분 좋은 그런 맛을 내는 포도주였던 거야. 이게 첫 번째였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갈수록 어때야 된다?
음,
네, 기쁨이 더 충만하다. 은혜가 더 충만하다. 그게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 라는 거. 근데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때는 박해가 심할 때. 그러니까 우리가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인데 네, 박해나 이런 게 있다고 해서 우리가 중단되지 말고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도 뒤집으셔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맛본 적이 없는 그런 포도주 같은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끝까지 믿고 갑시다.
음,
이런 권면의 내용이 있을 것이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처음에는 왜 거절하셨느냐. 처음부터 그냥 기분 좋게 드시지. 위험할 거고. 그러니까 그거는 거기 보면 명백히 나와요. 어머니 마리아가 아신다. 뭘 아셨느냐. 어머니가 요청했잖아요.
그렇죠.
아마 이제 많은 학자들이 친척집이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친척집에 초대를 받아서 간 건데, 왜냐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상당히 손님들에게 신뢰되는 부분이거든요.
그렇죠.
포도주가 없으면 다른 음식도 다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 나라에서는. 굉장히 신뢰되는 부분이고, 근데 그 나라는 또 혼인잔치가 일주일씩 해요. 우리처럼 그냥 한 2시간 먹고 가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난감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사정을 알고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 걸 아니까 얘기를 했는데, 예수님이 여자야 나와 무슨 상관이나이까. 그러니까 마리아가 알아들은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에게 누구를 갖다 붙여줍니까? 종을 갖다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 마리아가 얘기한 거예요. 시키시면 대로 해라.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서야 올 항아리 여섯에 물감을 채워라. 그리고 채웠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연회장에 갖다 줘라. 연회장에 맛보고 이제 아까 얘기하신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느냐. 우리 삶의 첫 스타트는 뭐가 돼야 되느냐. 예수님을 나의 손님으로 모시는 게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. 사실 그게 첫 번째 메시지예요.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. 이런 기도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
네.
특별히 사업상 어려운 분들이 <laughs> 이번 사업 대박 나게 해주시면 제가 뭐 11조 얼마 하겠습니다. 뭐 교회 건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 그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주님은 여러분의 돈이 필요한 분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관계죠. 그래서 마리아가 그거를 딱 캐치한 겁니다. 그래서 하인들과 연결시켜주죠. 그때부터 주님의 역사가 하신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메시지가 하나 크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성경이 설레는 시간, 성경 언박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